안녕하세요. 뉴스보이예요. 오늘은 뉴스보이가 아닌 바보 컨셉 플레이를 해볼게요. 바로 시작해볼게요. 첫 번째 판은 impostor네요. 일부러 움직이지 않고 식당에서 잠수 타는 척을 해볼게요. 마침 민트가 내려오는데 킬을 해볼게요. 마침 갈색이 오네요. 그냥 가네요. 이번엔 흰색이 왔어요. 결국 신고를 안 하고 긴급 소집을 했어요. 그래도 당황하지 않고 잠수를 할게요. 흰색이 저를 아니라고 변호하네요. 이유는 더 어이가 없어요. 검정색도 혼신의 바보 연기를 하고 있네요. 저 친구도 바보인가 봐요. 흰색은 그렇게 저를 변호하고 나갔어요. 그 와중에 갈색을 의심하는 빨강이에요. 더 이상 잠수를 탔다가는 킥을 당할 수 있으니까 화장실 갔다 온 척 할게요. 지금 임포스터를 투표로 안 잡으면 잡을 기회가 없는데 확시의 눈이 돌아갔어요. 어차피 인포 둘에 시민 셋이라 1kill이면 이기는 상황인데 자기들끼리 확시 봐달라고 열심히 움직이네요. 그 와중에 검정이 통신실 사보타지를 걸어서 승리가 확정됐어요. 어차피 이겼으니까 빨강에게 진실의 벤트쇼를 보여줄게요. 결국 검정색이 킬을 하고 게임이 끝났어요. 참 쉽죠? 두 번째 판은 크루원이에요. 노랑이 정모를 열었어요. 노랑이 연두가 벤트 탔다고 주장을 해요. 그 와중에 연두의 주가는 하늘을 치솟아요. 결국 벤트를 탄 적도 없는 연두는 어처구니 없이 관심법에 걸려서 나갔어요. 게임 진행도 느리고 킬이 나오지 않자 결국 갈색이 티타임을 열었어요. 그 와중에 분홍을 몰아가는 노랑과 방 설정에 확시 안 보이게 설정이 되어 있지만 확실하고 주장하는 분홍에 그 분홍을 확실하고 주장하는 주황까지 자기들끼리 확실하고 계속 주장을 하는 총체적 난국이에요.
결국 자백의 시간을 줬고 민트가 자백을 했어요. 어차피 누군가는 바보인 거 다음엔 굳이 바보 연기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게임은 그렇게 훈훈하게 승리로 끝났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